皆さんこんにちは. 자, 오늘은요, 何々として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何々として만 되는 건 아니고요. 何々としての도 되고요. しても도 사용할 수 있다는 거 같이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보통 명사 플러스 として가 들어가는데 이 명사에서는요, 어, 어떤 사람의 입장이라든가 어떤 물건의 용도라든가 어떤 거에 어떤 명목으로서의 의미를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첫 번째 문장부터 그냥 가시면서 해석을 해보실게요. 자, 첫 번째 문장이네요. 日本本社に部長の代理として行くことになりました. 일본 본사에요. 부장님의 대리로서 가게 되었어요. 그래서 대리라는, 어, 부장님의 대리라는 어떤 그런 입장으로 가게 되었다. 뭐 이런 의미가 되겠네요. 자, 다시 보실까요? 日本本社に部長の代理として行くことになりました. 그래서 일본 본사의 부장님 대리로서, 대리라는 입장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라는 의미가 되겠네요. 아, 자, 다음 문장을 보실까요? これから起業家としての心構えを申し上げます. 예, 지금부터요, 기업가로서의 마음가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그죠? 그래서 何々としての 하면은 기업가로서의, 그 다음에 뒤에 꾸며주네요. 心構え, 예, 마음가짐이네요. 자, 다시 보실까요? これから起業家としての心構えを申し上げます네요. 자, 세 번째 문장이네요. こちらのカバンはビジネスバッグとしても旅行カバンとしてもお使いいただけます네요. 아, 이쪽에 있는 이 가방은요, 비즈니스 백으로서도, 예, 그런 어, 어떤 그 용도로서도, 그죠? 그다음에 여행 가방으로서도, 여행 가방의 그 용도로서도 お使いいただけます, 사용할 수 있습니다. 라는 의미가 되겠네요. 자, 다시 보실게요. こちらのカバンはビジネスバッグとしても旅行カバンとしてもお使いいただけます네요. 자, 아, 마지막 문장이네요. 日本語は趣味として続けていこうと思っています네요. 일본어는요, 취미로서 계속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취미라는 어떤 수단으로서 계속하려고 생각하고 있어요. 라는 의미가 되겠네요. 그래서 요 앞에 나오는 부분은요, 보통 사람, 어떤 사람의 입장이라든가 물건의 용도라든가 어떤 명목이라든가 또는 어떤 수단이 나오고요. 뒤에 として,としての, としても 같이 붙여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시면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항상 건강하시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